기안팔사가 러닝으로 고지혈증을 고쳤다고 합니다. 약도 특별한 시술도 아니고 그냥 달렸다고요. 그럼 질문 하나. 러닝 진짜 고지혈증에 효과 있을까요? 고지혈증은 혈관 속에 나쁜 지방이 쌓인 상태입니다. 특히 중성지방은 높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낮아질수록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이 확 올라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러닝 같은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태우는 운동입니다. 의학 논문들을 보면 규칙적인 러닝은 중성지방을 낮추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올리고 엘디엘 콜레스테롤도 서서히 개선시키는 효과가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점은 이겁니다. 얼마나 빨리가 아니라 얼마나 꾸준히 달리느냐. 닥터쥐와와가 논문을 통해서 가장 효과적인 러닝 프로그램을 알려드립니다. 주 사에서 오 회, 한 번에 삼십에서 사십오 분, 숨은 차지만 대화는 가능한 정도의 속도로 조깅. 처음엔 걷기와 섞어도 괜찮고 익숙해지면 지속 러닝으로 이어가세요. 팔 주만 지나도 혈액검사에서 중성지방 감소, 에이치디엘 상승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십이 주 이상 지속하면 엘디엘까지 서서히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하면 이겁니다. 고지혈증은 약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안팔십사처럼 달리는 습관 하나가 혈관 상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빠르게 말고 오래. 혈관은 달린 만큼 깨끗해집니다.